청주 앵글러님의 어, 처음 작업하는 릴입니다. 오일이 살짝 샜어요. 피시펀이라고 읽는 게 맞죠? 예, 피시펀, 피시펀. 아, 메모해 주셨구나. 아, 피시펀 토렌트 투 모델입니다. 뭐 처음 하는 거라서 이것저것 상세하게 좀 테스트 좀 할게요. 스펙상 잠깐만요. 스펙상 드래그은 뭐야? 구 킬로그램? 어, 엄청 세구나. 예. 어, 드래그은 많이 세요. 어, 아, 구 킬로그램가 되나? 모르겠어요. 일단은 표기상 그렇게 돼 있어요. 소음, 소음, 릴링감은 so so. 기어비가 육 점 육, 특이한 기어비예요. 음, 조립 실수는 물론 있네요. 상처가 살짝 있고요. 공구 사용 미숙이 살짝 있습니다. 뭐 그럴 수 있죠. 예. 금액을 빼서라도 빼고 그냥 순수하게 테스트했을 때 너무 괜찮아요. 가병, 가성비가 좋은데, 아니 아니 릴 자체도 물론 좋은데 플러스 가격까지 기가 막히게 좋더라고요. 가격 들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음, 어딘가 낯익은 릴이에요. 어디서 많이 본 릴인데 내부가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뭐 짬뽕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여러 회사들끼리 짬뽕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은 분명히 기억나고요. 이거는 또 어디 회사 브랜드고 요건 또 어디 브랜드고 많이 섞였네요. 이거는 좀 다르고요. 일단은 결과물은 좋다. 네, 신품구리 소포랑 베어링 교환, 아니, 부싱 베어링 교환 의뢰하셨어요. 좀 이상 있는 것은 상황에 맞춰서 진행을 할게요. 시작합니다. 클러치, 클러치 테스트를 안 했구나. 클러치 so so. 그러니까 좋아요. <laughs> 시작합니다.